추수감사절을 맞아 당국의 자제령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미국민들이 가족 친지 모임 등을 위한 여행길에 오르고 있어 감사축제 대신 코로나 사태의 화염에 기름을 붓지는 않을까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를 맞아 미국민들은 오천만 명이나 가족, 친지, 친구와의 모임 등을 위해 여행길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트리플 에이 측이 추산했습니다. 이는 지난해에 비해 십 퍼센트 줄어드는 것이지만 코로나 사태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을 고려하면 자제령을 일축하는 여행 행렬이 펼쳐지는 겁니다. 코로나 사태 악화로 마지막에 여행 계획을 포기하는 경우들이 생겨 오천만 명보다는 축소될 수 있으나 항공 여행객들을 보면 당국의 여행 자제령을 무색케 하고 있습니다. 공항 안전검사를 맡고 있는 티에스에이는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 일요일까지 연 사흘간 항공기 여행객들이 매일 백만 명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예년에 비해 절반 수준이지만 삼월 중순 팬데믹 이래 최대 규모의 항공 여행객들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씨디씨를 비롯한 연방당국과 각주 당국은 이번 추수감사절 연휴에는 여행도 하지 말고 가족 모임도 자제해달라고 강력히 권고하고 있으나 다수의 미국민들은 귀담아 듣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 바이든 코비드 자문위원은 추수감사절에 여행 가고 가족 모임을 갖는 것은 코로나 사태에서는 화염에 기름을 붓는 결과가 될 것이라며 이미 악화된 미국의 코로나 사태가 더욱 통제불능에 빠지지는 않을까 우려를 표시해왔습니다. 공중보건 전문가들은 특히 코로나 사태 속에서는 이번 추수감사절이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과 오월 말 메모리얼데이보다 상당히 위험해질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에는 노년층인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를 비롯한 고위험군, 그리고 당뇨를 비롯한 기저질환이 있는 가족들, 어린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접촉하고 음식을 나누기 때문에 코로나 감염과 확산 위험이 폭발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 사태는 이미 하루 새 감염자들이 칠 일 평균 십칠만 명, 하루 사망자들은 천오백 명을 넘었고 중증 발병 입원 환자들도 팔만 이천 명에 달해 코로나 공포를 겪고 있습니다. 그나마 코로나 백신이 십이월 십일 에프디에이 승인, 십이월 십일일 전국 배포, 십이월 십오일 이천만 명 첫 접종 시작의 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어서 코로나 사태를 진정시킬 청신호가 켜졌으나 그 이전인 이번 추수감사절에는 최악의 절정으로 치닫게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